시각, 청각장애인용 TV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방송통신위원회와 시청자미디어재단은 장애인 방송을 편리하게 시청 취할 수 있는 시각 청각장애인용 TV를 개발하여 시각 청각장애인에게 보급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등록 시각청각장애인 또는 국가보훈부 등록 눈귀 상위 등급자만 신청 가능하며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은 무료로 보급되며 신청기간은 2024년 4월 15일 월요일부터 5월 10일 금요일까지입니다. 무상보급 신청 대상이 아니시라면 자기부담금 5만 원이 발생하며 신청기간은 2024년 6월 3일 월요일부터 6월 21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접수하시거나 장애인 당사자 본인 명의 휴대폰 번호가 있는 경우 시각청각장애인용 TV 보급 홈페이지 tv.kcmf.or.kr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정보 확인 후 우선순위에 따라 선정 후 보급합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는 1688-4596으로 전화주시거나 홈페이지 tv.kcmf.or.kr에 문의글 작성 또는 카카오톡 채널 시청각 장애인용 TV로 문의 바랍니다.